또 계속 넣어야지, 지우야. 거기 당근이 이제 찌꺼기가 거기서 나오는 거고 당근 주스는 여기에 있잖아. 아직, 아직, 아직.
이제 열어?
아니야, 계속 넣어.
지우야, 배한테 얘도 같이 좀 넣어줘. 잘 되고 있어?
아.
당근 다 넣었어? 배 하나 더 넣을래?
어.
여기. 여기.
이제 그만.
이것까지 넣어야 돼. 빨리 넣어. 들어. 계속 넣어야 되는 것 같은데?
아빠, 이제 열어?
응, 열어도 돼. 열어봐. 오, 다시 닫아.
지우야, 닫아, 닫아. 지우야, 너 옷에 다.